그림의 언어로서 풀어보는 금강경 제16강 신법, 법을 믿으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법을 믿으라. 이 사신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이 신법은 이 사신 중에 하나인데 나를 믿으라, 진여를 믿으라. 그 다음에 부처님을 믿으라. 그 다음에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 법을 믿으라. 또 부처님의 그 법을 이어가는 그 성단의 그 스님을 믿으라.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법을 믿으라. 그래서 금강경 오늘 16강은 이렇게 하나하나 1분에서 16번째 그림으로 이렇게 5분 법신으로부터 이렇게 별설의 입문으로 해가지고 이제 신법까지 그렸습니다. 만약에 금강경 도어해를 다 마친다 하면은 이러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림 중에 오늘 그 강의 내용이 차지하는 범위는 이 부분입니다. 이 신법은 부처님의 법을 믿으라는 것인데 설명을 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하고 그림을 그렸는데 부처님의 법을 믿으라는 데서는 그 내용을 적어놓은 것을 주로 한번 상기하는 그런 강의로서 해보려 합니다. 원문에 이게 한문인데 한문보다는 시간 관계상 해석을 해놓은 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기를 듣고 내지 한 생각에 청정한 믿음을 낸 사람이니라. 수보리야, 여래는 다 알고 다 보나니 이 모든 중생이 이와 같이 한량없는 복덕을 얻나니라. 어찌한 연고인고 이 모든 중생이 또한 아상과 인상과 중생상과 수자상이 없으며 법상도 없으며 또한 법 아닌 상도 없기 때문이니라.
어찌한 연고인고 이 모든 중생이 만일 마음의 상을 취하면 곧 아인 중생 수자에 집착할 것이니 어찌한 연고인고 만일 법상을 취하여도 곧 아인 중생 수자에 집착하며 만일 법 아닌 상을 취하여도 곧 아인 중생 수자에 집착하리라. 이런 연고로 마땅히 법도 취하지 말며 마땅히 법 아님도 취하지 말지니 이러한 뜻인 고로서 여래가 항상 말하되 너희들 비구는 나의 설법을 떼배와 같다고 비유함을 알지니 법도 오히려 마땅히 놓을 것이어든 어찌 하물며 법 아닌 것이리요. 그게 부처님께서 내 법은 떼배와 같아 저 언덕에 강을 건너서면은 배를 버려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부처님을 믿으라, 부처님의 법을 믿으라. 여기 이제 큰 대의는 전체적인 대의가 이제 이렇게 뽑아봤는데, 첫째는 이 절목은 법을 믿는 것이니 사신 중에 사신이라면 이제 신진여와 불법성, 이 네 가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제 세 번째 신법이니 심법행, 곧 관은 황관인 삼마제관입니다. 이 법문을 듣고 내지 한 생각만 깨끗한 믿음을 내는 이도 수보리야 여래가 이 모든 중생이 이와 같이 무량복덕과를 얻음을 알고 다 보나니라 하고 성언이니 믿으라는 뜻도 암시하고 있습니다. 무슨 까닭인가? 이 모든 중생을 믿고 닦는 중생이 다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는 것이니 상이 없는 것을 과라하여 이 경을 믿고 닦아 사상이 없어진 것이라는 뜻을 제시하고 법상도 없고 또 법 아닌 상도 없나니 하여 사상이 없어진 청정심에는 법상도 없고 비법상도 없다고 한 뜻을 밝혔습니다.
무슨 까닭이냐? 이 모든 중생이 만약 마음의 상을 취하면 곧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한 것이며 가령 법상을 취하더라도 곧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한 것이니라. 이 말씀하시고 왜 그런가? 만약 법 아닌 상을 취하더라도 그것이 곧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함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응당히 법을 취하지 않을 것이며 법 아닌 것도 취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여 법과 비법 둘 다 없는 그 둘 아닌 중도실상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까닭으로 여래가 항상 말하기를 너희 비구들은 나의 법문을 설하는 것을 떼배의 비유와 같은 줄 알라고 하여 이 경의 수행법과 떼배의 비유로 내가 말하는 법문같이 분명히 저 언덕에 이른다 하고 이 법문을 꼭 믿으라고 분명한 제시를 한 다음 법도 오히려 버려야 하거든 하물며 법 아닌 것이겠는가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금강경 경문 중에 부처님의 법을 믿으라 신법에 대한 그 내용을 제가 뽑아봤는데 한번 원문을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문시장구하고 내지 일념생 정신자는 얇은 한 장의 경전이나 한 구절 말을 듣고 곧 깨달아 순일하게 잡념 없이 일념으로 깨끗이 믿는 사람들도 있으리라. 수보리야 여래 <clears throat> 신견하나니 수보리야 후 세상에 잠깐 이 경 한 구절만을 듣고도 능히 순결한 일념으로 깨끗이 믿어 보리를 얻는 사람을 여래 다 알고 다 보나니 시제 중생이 등여시 무량복덕이니 이 모든 중생이 다 이러한 한량없는 복덕을 얻을 것이니 여기에서 이제 하모 덕통선사께서는 이 하모 스님은 오가예를 만드신 분입니다. 모든 부처님의 증거하신 것이 다못 이 법을 증거하심이시며 이 사람의 믿는 것도 또한 이 법을 믿음이니 믿음은 앞에 익혀 닦음으로 말미암으로 이 인이 있으며 믿으면 반드시 증거가 있을지라 응당 복덕이 족함을 얻으리라 알으리라 이렇게 줄을 다셨습니다.
원문에 하이고 시제 중생이 어찌 한량없는 복덕을 얻는다 하는고 이 모든 중생이 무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하며 다시 아상이거나 인상이거나 중생상이거나 수자상이 없으며 무법상하며 역무비법상이니라. 법상도 없으며 또한 법상 아닌 상도 없나니라. 이제 법상과 비법상에 대해서 그 주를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법상이라는 것은 모든 법의 색과 모양인 만유의 형태를 실다운 것으로 보거나 또는 법문의 뜻과 이치를 듣고 이것은 이렇고 저것은 저렇고 옳고 그르고 이러한 구별을 고집하여 일정한 법이 있음을 집착하여 버리지 못하는 상견이다. 그 다음에 비법상, 법 아닌 상, 모든 법이 치우치게 비고 말라서 느낌과 응용이 없는 것으로 보아 왕공에 떨어지거나 또는 모든 유정중생이 생명만 끊어지면 나무 토막이나 돌멩이처럼 부서지고 썩어 없어지는 것 이외에 아무것도 없는 줄로 단정하여 진공의 묘하게 있는 신령스러운 성품을 알지 못하는 단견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야부 도천선사는 해석을 하시기를 이 대목에 원동태워 무은무여라, 둥그러 태워 같아서 부족한 것도 없고 남는 것도 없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신법에 대해서 그 많은 대가 스님들께서 주를 다셨는데, 이제 하모 스님도 이렇게 다시고, 육조 혜능대사는 이 대목에서 만약 사람이 있어 저 여래 멸도하신 후에 반야바라밀 마음을 발하여 반야바라밀 행을 하여 닦어 익히고 깨달아 부처님의 깊은 뜻을 얻으니는 이런 고로 응당 법문을 위하지 말지며 응당 법 아닌 것도 취하지 말지니 이러한 뜻을 쓰는 고로 여래 항상 말씀하시되 너희들 비구는 내가 법을 설하는 것을 떼배같이 비유하여 알으라 하노니 법도 응당 놓아버리거든 어찌 하물며 법 아닌 것이겠느냐 이렇게 주를 다시 씁니다.
이제 원문 해석에 아이고 시제 중생이 약심치상하면 저기 착 아인 중생 수자니 어떠한 까닭인고 이 모든 중생이 만약 마음에 상을 취함이 있으면 곧 네 가지 상의 착함이니 아이고 약치법상이라도 적착 아인 중생 수자며 어떠한 연고인고 만약 법상을 고집하여 취하여 법에 치우치면 곧 네 가지 상에 착함이요. 약치 비법상이라도 적착 아인 중생 수자니라. 만약 법 아닌 상을 고집하고 취하여 비법에 치우칠지라도 곧 네 가지 상에 착함이라. 여기 이제 육조 혜능대사께서는 줄을 다시기를 이 세 가지 상, 사상, 법상, 비법상, 이것이 이제 세 가지인데, 이것을 취하면 아울러 삿된 소견에 착함이라. 다 이 미혹한 사람이니 경의 뜻을 깨닫지 못한 연고라. 닦고 행하는 사람은 여래의 30 이상에 애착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반야바라밀을 알았다 말하지 아니할 것이며 또한 반야바라밀법의 해설을 행치 않고 부처 이름을 얻었다고 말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시고로 불응치법이며 이런 거로 응당 법을 취하여 고집하지 말며 불응치 비법이니 역시 법 아닌 것도 취하여 고집하지 말지니 이시억으로 여래 상설호대 이러한 뜻을 쓰는 고로 여래 내가 항상 말하기를 여등비구는 여아설법을 비유자니 너희들 비구는 내가 너희들에게 설한 법을 저 떼배와 같이 비유하여 알으라 하노니 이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내놓으신 이 법은 그 반야바라밀 그것을 얻은 후에는 모든 것을 그 떼배와 같이 강을 건넜으면 그 배를 버려야 된다. 아니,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법상응사하던 하항비법이리요. 부득이 소용되는 법도 깨달은 후에는 응당 다 버릴 것이오늘 항차 아무 소용없는 법 아닌 고집에 착하여 마르고 응용없는 사법이겠느냐. 그래서 여러 대가 스님들께서 많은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부처님 법문 원경에 떼배라는 그 비유가 아주 적절한 것입니다. 떼배에 비유한 것을 한 번 더 되새기고 마칠까 합니다. 떼배라는 건 이제 반야선이라기도 하고 지혜선이라고 합니다. 물을 건너는 데 필요한 것인데 저 언덕에 닿았을 적에는 응당 버려야 저 언덕에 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다시 말하면 이 금강경루의 반야경 등의 수행법으로도 저 언덕인 열반에 이르면 다시 떼배인 반야선도 버려야 한다는 말이니 이것은 지금까지 벌레를 끊어온 해의 내조자인 그 조가 나중에는 환지가 되는 것이라 그 환지까지 버려야 피아닌 열반에 이른다는 제시가 이 경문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